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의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아멘. 혹시 왜 특송이 없을까 이렇게 궁금해하실 분들이 <laughs> 계실 것 같아요. <laughs> 특송을 한 달에 그래서 이제 두 번 정도 저희가 하기로 했어요. 어차피 이제 한 번은 저희가 헌신 예배를 드리니까 헌신 예배 드리는 분들이 하시고 나머지 이제 한 주 걸러서 한 번은 겹치지 않도록 이렇게. 왜냐하면 이게 매주 하니까 겹치는 분들이 많아서 지난주하고 이번 주 또 하고 다음 주 또 해야 되는 이런 <laughs> 상황들이 발생하는 것 같아서 조금 이렇게 줄였습니다. 이게 이해를 해주시길 바라고, 다음 주에, 원래 이제 이번 주에 하려고 했는데 미니가 조금 진이죠. 진이가 조금 아파서 다음 주에 우리 정혁 장로님 가정이 특송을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한 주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소요리문답 오늘 30문 하나만 보겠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작년이죠. 벌써 제29문을 봤어요. 제30문. 프린트물이 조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글씨가 좀 작게 나왔고 또 빨간색이 조금 번졌네요. 좀 보시기 불편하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정 불편하신 분들은 여기 이제 스크린에 제가 올리라고 그랬는데 스크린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30문입니다. 제가 묻고 여러분이 답하겠습니다. 성령은 그리스도께서 사신 구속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하십니까? 네. 소요리문답 제29문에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이루신 그 구속에 우리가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중요한 핵심은 같이 읽습니다. 성령께서 이 구속을 우리에게 효력 있게 적용하신다는 겁니다.
제30문은 성령님의 이런 효력 있는 적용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제30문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 크게 두 가지를 가르쳐 주는데요. 첫째로 성령께서는 어떻게 해요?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심으로써 적용하신다. 둘째는요, 성령께서는 효과적인 부르심 속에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킴으로써, 즉 하나가 되시게 하심으로써 적용하신다. 쉽게 말하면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심으로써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나를 위한 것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자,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누가 여러분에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당신은 무엇을 믿나요? 이렇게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무엇을, 누구를 믿는다는 것일까요? 또 우리는 보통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그렇죠? 이때 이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리킬까요? 아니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리킬까요? 하나님 손 들어보세요. 예수님 손 들어보세요. <laughs> 네, 손을 안 드시는군요. 불순종하시네. 자, 목이 곧은 백성이시군요. 예, 농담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우리는 편하게 이렇게 답할 수 있어요. 둘 다. 그렇죠? 둘 다라고 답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답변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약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너무도 분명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믿어야 할 그 믿음의 대상은 누구예요? 오직 예수님이란 겁니다. 오직 요한복음이, 먼저 요한복음이 이것을 아주 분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자, 1장 12절 같이 읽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누굴 믿어야 돼요? 그 이름, 누구 이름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자, 여기에서 그 이름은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3장 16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고 싶으면 누굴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자, 여기서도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저자는 자기가 이 책을, 요한복음을 기록하는 목적을 이렇게 말합니다. 20장 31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 글을 쓰는, 요한복음을 쓰는 목적이 누굴 믿게 하려고요? 예수님을 믿게 하려고. 예수님이 누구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그 이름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 이걸 알게 하려고 요한복음을 썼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 역시 동일하게 가르쳐 줍니다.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를 믿는 자를, 그쵸? 누구요? 예수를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여기 믿음은 누굴 믿는 믿음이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 그 앞에 빨간 글씨 제가 해놨죠. 바울 사도께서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된다고 말합니다. 이때 여기에서 말하는 그 믿음은 바로 앞 3장 26절에서 예수를 믿는 자를 의롭게 하려 하심이라를 염두에 두신 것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리킵니다. 또 바울 사도께서는 이렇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로마서 10장 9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어떻게 된다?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그리고 바로 뒤 이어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증거 구절로서 요엘서 2장 22절을 인용합니다. 10장 13절 같이 읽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어디서 따온 거예요? 요엘서 2장 22절 말씀을 따온 거예요. 자, 요엘서에서 주는 누굴 가리켜요? 여호와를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여기에서 주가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으로 인용합니다. 성경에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할 때 그 믿음의 대상은 항상 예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두 가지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로 전하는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의 존재와 구원 역사를 믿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행하신 구원 역사의 중심에 그리스도로서의 예수님이 계시다고 증거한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믿어야 하는 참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예수님에 대한 바른 믿음을 통해서만 참되게 알 수 있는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7절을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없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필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을 믿으려면 누굴 통해서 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어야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 나 하나님 믿어 라고 말하면 그 하나님은 진짜예요, 가짜예요? 가짜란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 하나님 믿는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진짜예요, 가짜예요? 가짜인 거죠. 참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이 있어요, 없어요? 구원이 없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므로 성경이 구원 얻는 믿음이라고 말할 때 그 믿음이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이시며 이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모든 일이 나를 위한 것임을 믿는 것을 뜻합니다. 두 가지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정확하게 믿어야 돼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시다. 이걸 믿어야 돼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행하신 일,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이 땅에서 당하신 그 모든 고난들이 누굴 위한 것이다? 나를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 진짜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소요리문답 제30문은 바로 이 믿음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생겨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이 믿음의 동의는, 이 믿음이 생겨나게 되는 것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자신이 아니라 성령님이십니다. 내가 믿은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나로 하여금 믿게 하신 것입니다. 이게 우리 장로교의 신앙 고백이에요. 그리고 이 믿음을 방편으로 해서 우리는 우리를 구속하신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 하나됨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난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우리는 겉으로 보이는, 눈으로 겉으로 보이는 현상적인 것과 성경이 가르치는 가르침을 잘 구분해야 합니다. 믿음에 대해 말할 때 우리는 보통 눈에 보이는 현상과 우리의 경험의 관점에서 뭐라고 말하죠? 내가 믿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언어 사용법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믿음까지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2장 8, 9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기서 이것은 믿음을 포함한 우리의 구원 전체를 가리킵니다. 이것이 성경의 관점이고 가르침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의지적인 믿음의 행위를 부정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믿음의 행위가 강제적이라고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주도적인 은혜 속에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일으키시는 우리의 내적인 변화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적인 믿음의 행위에 앞서서 먼저 누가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을 거역하고자 하는 우리의 죄악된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변화시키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변화, 성령님에 의한 이런 변화가 없이는 누구도 예수님을 믿을 수 있다 없다? 없단 거예요. 그래서 디도서 3장 5절의 말씀이 이것을 잘 보여줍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에서 크게 네 가지가 강조됩니다. 첫째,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다. 긍휼히 여겼다. 그 말은 불쌍히 여겼다는 뜻이에요. 우리를 하나님이 불쌍히 여겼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불쌍히 여겼다는 겁니다. 둘째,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셨다. 셋째, 성령님이 우리를 중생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셨다. 넷째, 우리가 그의 은혜로 의롭게 되었다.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란 거예요. 바로 다음 절인 디도서 3장 8절에서 바울 사도께서는 이 모든 것이 다 신뢰할 만하다. 이 네 가지 말씀이 다 믿을 만하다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우리말 성경에서 이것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이 말이 미쁘도다 이렇게 번역했어요. 미쁘다 그 말은 믿을 만하다, 신뢰할 만하다 그 말이에요. 이 말은 믿어도 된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게 참이라는 뜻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으키신 이 믿음을 방편으로 하는 구원의 결과가 바로 뭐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 안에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께서는 누구 안에? 우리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안이라고 하는 이 공간 개념이 우리의 정체성, 우리가 누군지를 규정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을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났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존재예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새로운 정체성, 새로운 내가 된 거예요. 놀라운 거거든요, 이게. 예. 자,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와의 이 연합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규정합니다. 빌립보서 2장 1절로 11절의 말씀 이것을 잘 보여줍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 마음은 아무나 품는 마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품고 싶다 해서 막 사람들이 품는 마음이 아니에요. 누구 안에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만 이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역으로 말하면 이 마음이 없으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게 사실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이라고 하는 이 공간 규정이 우리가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을 가져야 하는 근거입니다. 이렇게 말해도 된다면 그리스도 안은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통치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통치 영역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겸손함을 보여야 할 뿐만 아니라 누굴 향해서요? 서로를 향해서 겸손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울 사도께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겸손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은 서로를 향해서 겸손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겸손은 사랑으로 서로를 위로하는 것, 서로를 불쌍히 여기는 것, 그리고 하나의 마음을 갖는 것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에 감격하고 기뻐합니다. 그렇죠? 그러나 보다 중요한 것은 그 후입니다. 그 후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그 후에 성경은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대하도록 요구하는가를 물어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시는 것은 우리의 구원의 끝이 아니라 뭐예요? 구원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믿음이 있다고 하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새롭게 삶의 터전을 마련했다는 것은 우리가 뭐라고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아멘. 네. 올 한 해 우리 모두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우리의 악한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악한 마음을 낮추셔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예수님을 통해서 참된 하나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믿음이 우리의 안에 있게 된 것은 성령님께서 우리의 악한 마음을 변화시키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행하셨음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이제 우리 안에 이 믿음이 생겼사오니 이제 우리가 이 믿음에 합당하게 정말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답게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정신을 가지고 우리가 낮은 모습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서로를 섬기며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더 많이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더 많이 품어줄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더 많이 관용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올 한 해 우리 하나님의 이 교회가, 우리 동작중앙교회가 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